안녕하세요. 저는 아틀리에 플레이 투게더 대표 주상희라고 합니다. 이번 고기리의 7명의 그 작가들의 간단한 소개를 할게요. 강케빈 작가, 선으로 그리는 작품들이 많습니다. 김선태 작가, 포장지 위에 수묵화를 그리는 작업을 합니다. 박대현 작가는 테이프 작업을 주로 하는 친구고요. 김재형 작가는 스티커 작업을 주로 하는 작가고요. 이창규 작가는 꽃을 그리는 작가입니다. 최혜림 작가인데 파스텔을 사용한 그림이 많습니다.
일단은 저는 의도가 교육이었으니까 소근육이 안 돼서 소근육의 협약과 발달을 위해서 줬는데 그것이 재영이는 이제 취미까지 작품까지 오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쪽 방향인가? 그러니까 재영이의 좀 뭔가 재능을 좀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거고.
사실은 여기 오면서 선태의 작업도 그렇지만 선태의 기본적인 생활 개념도 많이 바뀌었어요. 자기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도 선생님한테 많이 배웠던 것 같고요. 그리고 작업 부분에서는 폭이 많이 넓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동서양을 같이 접할 수 있는 그림 회화적인 작업도 하고 도자기 작업도 하고 그다음에 자기의 컴퓨터 작업도 하고 생각과 자기의 시야가 넓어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특별한 게 그렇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은 아이를 참 특별하고 소중하게 이렇게 여기시고 그림만 해주시는 게 아니라 마음의 이렇게 정서적인 필요나 아이의 어려움이나 이런 걸 귀를 기울여 주면서 소통하니까 아이가 이렇게 좀 세상하고 소통하는 것들이 점점점 좋아지는 걸 이렇게 저는 느꼈어요.
일본이라는 곳이 가깝지만 또 자주 갈 수 있는 곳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되어서 또 작품을 전시하러 간다는 이런 의미를 두고 가게 되어서 설레기도 하고 또 이 전시 행사나 여러 가지 일들이 잘 진행되어서 아이들에게 또 의미 있고 저희들에게 또 의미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태연이의 로보트와 그와 관련된 주인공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작품들을 태연이가 다룰 때 보면 아, 정말 작가로서 작품을 다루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스스로 유명한 작가가 되겠다고 하는데 정말 그렇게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아이가 그림을 평생 남은 인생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